안녕. 지금 방콕에서는 6주째 방콕 중입니다. 오늘은 방콕의 바깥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저도 오랜만에 나와봤어요. 현재 방콕은 대부분의 업종이 문을 닫은 상태예요. 우리 집 아래의 피아노 학원, 그리고 운동하는 곳, 키즈 카페 모두 안내문만 걸어놓고 문을 꾹 닫은 모습이. 집 뒤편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양정호 교실이에요. 늘 아이들로 꽉 찼던 학교도 놀이터도 텅 비었네요. 수영장도 마사지샵도 피트니스 클럽도 한 달째 문을 걸어 잠그고는 다음 주, 다음 주 하면서 기약 없이 현재 방콕에서는 락다운이 연장 중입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네일샵도 이탈리안 식당도 영업을 못하고 있어요. 늘 차로 꽉 차있던 집 앞 도로는 이렇게 뻥 뚫려 있을 수가 없네요. 비현실적인 방콕의 텅 빈 도로의 모습. 저도 이렇게 집 나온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한 주만 더 한 주만 버티면 될 줄 알았는데 어느덧 한 달을 훌쩍 넘겼네요. 날은 여전히 쨍쨍 덥고 하늘은 맑고 풀과 꽃은 한들한들 예쁘네요. 오, 아파트 셔틀이 마침 지나가길래 조심조심 저도 바깥 세상으로 한번 나가볼까 싶어. 얼마 만에 이 셔틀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있는지 뻥 뚫린 도로를 이렇게 시원하게 달린 건 처음인 듯요. 그렇게 도착한 이곳 나의 최애 EmQuartier. 입장 시엔 이렇게 QR 등록을 하고요. 매일매일 꼭 들렸던 나의 참새 방앗간 같은 곳인데 거의 5주 만에 왔네요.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지나가는 이 하나도 없는 쓸쓸한 쇼핑몰. 텅 빈 스쿰빗 로드에 싱싱 달리는 차들. 오래 살다 보니 보게 되는 이 장면. 벤차시리 공원마저 문을 걸어 잠궜어요. 모든 상업시설뿐만 아니라 현재 방콕은 공원마저도 모두 입장 불가랍니다. 공원이라도 곧 오픈하면 좋겠어요. 프롬퐁역도 오고 가는 이 별로 없고요.
군데군데 할인 행사는 붙어져 있는데 상점마다 손님 없이 텅 비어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자스팔도 25% 할인은 붙어져 있는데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러고 보니 오늘 자스팔 입고 나왔네요. 헉, 불 꺼진 깜깜한 영화관. 여긴 늘 밝고 붐비던 장소인데 이 어두운 모습이 참 가슴 아프네요. 쇼핑몰 내에 있는 미술학원, 음악학원, 태권도 학원 등도 당연히 불이 꺼진 모습. 여긴 우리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 오락실인데 여기 와서 보면 정말 슬퍼할 것 같아요. 어서 학교 끝나고 엄마가 기분 좋은 어느 날 여기 같이 와서 오락도 하고 엄마랑 쇼핑도 하고 그런 평화로운 일상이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늘 화려한 옷차림에 젊은이들이 가득했던 바도 바람에 나무들만 흔들리고 있고요. 여기서 해피아워라고 맥주 한 잔에 기분 좋았던 때가 벌써 1년도 넘었네요. 이 와중에 내가 가고 싶은 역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핫플레이스 스타벅스예요. 다행히 문을 열었길래 늘 사람이 많아서 자리 잡기 힘들었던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야겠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หนึ่งแล้ว ก็ sweet potato bun, sweet potato bun หนึ่งค่ะ
스타벅스가 여기저기 많은 방콕이지만 쇼핑몰 5층 야외에 자리 잡은 여기는 나무들도 함께 살랑살랑 흔들리고 자연 친화적이고 더 감각적이에요. 그래서 코로나 3차 확산 이전에는 늘 사람들에게 인기 있던 장소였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고구마빵을 들고 야외석으로 나가봅니다. 어우, 이게 얼마만에 혼자만의 시간이야. <laughs> 얼마만에 밖에서 마시는 커피야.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에 두 눈이 번쩍 머리가 쨍하고 시원해지네요. 이 고구마빵은 약간 떡 같기도 하고요. 안에 고구마 앙금이 들어있고 떡처럼 쫄깃쫄깃하면서 뜨끈뜨끈해요.
한적한 나무숲 사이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멍하니 마시는 커피 한 모금과 빵 한 입. 이런 시간이 정말 필요했는데 갑작스럽게 찾아온 행복한 힐링 타임이네요. 갑자기 오늘 밖에 나온 게 너무 잘한 것 같다는. 다시 집에 돌아가면 한동안 다시 방콕에서 집콕해야 하겠지만 재충전이 충분히 된 것 같아요. 우리 모두 take care. 지금은 답답하지만 조심히 건강히 잘 지내다 보면 다시 우리의 일상이 찾아오겠죠? 모두 문 닫고 불 꺼진 텅 빈 방콕의 모습 쓸쓸하고 우리의 일상도 지금 답 없이 답답하지만 그래도 기다려봐요. 이런 쓸쓸함 말고 신나는 방콕의 모습을 다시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어서 오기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